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아마도 역대급 강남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 한 해 동안 이렇게 많은 양의 공급 물량이 나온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만큼 강남 쪽 공급은 그동안 거의 한 방울씩 똑똑 떨어지는 해갈이 되지 못하는 물량이 대부분이었고, 무엇보다도 대단지 분양이 거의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이, 삼 년 전에 분양했던 래미안 원베일리가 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이게 보다 상급지 진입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왜냐? 일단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는 데 방점을 찍을 수가 있는 거죠. 솔직히 강남 분양은 그들만의 리그이기 때문에 아무리 분양시장에 나와도 당최 손이 가지 않는 언터처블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금이나 가점이 빵빵한 분들이 여기를 타겟으로 해서 집중 공략을 해왔었는데요. 가뜩이나 물량도 소량인데다가 청약 경쟁률도 살벌할 만큼 높은 데다가 지원자들 면면이 거의 가점면에서나 자금면에서도 퍼펙트한 경지에 올라선 분들이 많아서 경쟁 자체가 되지 않는 곳이었죠. 근데 이번에 다음 달부터 시행되는 규제지역 안에서도 완화되는 청약제도 때문에 얼마든지 가점 걱정하지 않고 지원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바로 추첨제가 새롭게 대거 도입이 됩니다. 적용 시점은 바로 사월 일일부터인데요. 기존의 육십 제곱 이하는 백 퍼센트 추첨제였는데 이젠 다음 달 일일부터 규제지역 안에서도 육십 퍼센트 추첨제가 도입이 됩니다. 그러니 오구 제곱 평형에선 가점으로만 승부를 걸 이유가 없다는 거죠. 충분히 가점이 낮은 분들도 당당하게 입주민이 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팔 호 제곱 이상 중대형 평형은 추첨제가 이십 퍼센트 낮아지죠. 중장년층 중에 가점을 잘 쌓으신 분이라면 가점제 위주로 가기 때문에 오히려 진입하는 기회를 더 넓힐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상반된 기회가 엇갈리게 주어지게 되는 거죠. 젊은 층이라면 육십 제곱 이하에서 일단 추첨제로 갈 수 있고, 중장년층이라면 팔 호 제곱 이상에서 가점제로 갈 수 있는 양방향 당첨 루트를 뚫어 놓은 거고요. 이건 그냥 thank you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강남 분양은 자금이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아무리 추첨제 물량이 빵빵해도 진입할 수 있는 기본 자금 체력이 안 되면 그림의 떡에 불과한데요. 이것도 어느 정도 문턱을 낮출 수가 있어요. 바로 십이억 이상 중도금 대출 금지 규정도 이번 달에 완전히 폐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대출 규제 자체가 완전히 없어진 거라 볼 수 있겠죠. 중도금 상한선 오억도 없어지는 바람에 강남 같은 곳에 진입을 하려면 대출 문제가 골머리를 싸매게 만드는 걸림돌이었는데, 일단 계약금만 해결이 된다면 충분히 진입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워낙에 상급지라 끝까지 집을 가져가는데 부담이 있다면 분양권 거래도 가능할 수 있어서 출구 전략을 짤 수가 있죠. 계약금 외에 프리미엄이 얼마나 붙을 것인지는 향후 부동산 환경의 변화 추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지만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죠. 물론 다른 여타의 서울 분양단지에 비해서 높은 분양가, 그리고 금리 부분도 안배해야 하고 당연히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려들겠죠. 경쟁률은 높을 거고, 그러나 이런 리스크 정도쯤이야 충분히 넘어야 할 산이기 때문에 고려해 보신다면 진입을 망설일 이유도 없는 겁니다. 올해 강남 분양은 예정단지가 여덟 곳이나 됩니다. 물량이 엄청나죠. 전체 팔천백 세대 정도가 풀리게 됩니다. 아마도 역대급 물량이 될 가능성 많고요. 그만큼 깃발을 꽂을 수 있는 곳들이 즐비하게 분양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먼저 상반기에 출격을 대기하는 곳은 바로 래미안 원페를라입니다. 방배 육 구역에서 정비사업이 들어간 곳인데요. 공급 규모가 어마무시하죠. 전체 천구십칠 세대, 이 중 일반 분양이 절반이나 됩니다. 오백 세대 이상 되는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방배동은 강남의 신흥 주거지역으로 단숨에 도약할 곳이 분명합니다. 강남에서도 제일 활발한 정비사업이 진행 중에 있고 속도도 현실적이기 때문이죠. 그냥 조감도상에만 머물러 있는 그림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실제로 분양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현실적인 물량들이란 얘기죠. 래미안 원페를라는 이수역과 내방역, 더블 역세권, 사 호선, 칠 호선 확실한 도킹 라인을 가지고 있는 곳이죠. 거의 교통환경이 끝판왕입니다. 서리풀 터널도 가까운 편이고요. 일단 진입에 성공한다면 이후 분양권 거래만 노리셔도 상당한 실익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실거주로도 가셔도 향후 잠재성은 방배동 천하시대가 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상당한 도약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올 것이 바로 청담 르엘입니다. 뭔가 아파트 브랜드 네이밍이 이미 고급지다는 느낌이 들죠. 공급 규모는 천이백육십일 가구, 그러나 일반 분양은 아쉽게도 백칠십육 가구 정도로 상당히 치열한 경쟁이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여기도 교통환경의 끝판왕입니다. 칠 호선 청담역, 구 호선 봉은사역에 걸쳐 있고요. 더블 역세 환경 갖추고 있습니다. 한강 조망이라는 확실한 프리미엄을 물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거의 최고의 입지라 봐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주목할 만한 분양단지가 등장하는데 바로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입니다. 공급 규모 천이백육십오 가구, 일반 분양 이백팔십육 세대, 대략 삼백 세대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팔 호선 문정역이 가까운 편인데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역들이 조금은 거리가 애매한 편이고요. 그래서 분양가가 다른 강남 쪽보단 저렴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평당 삼천오백만 원, 국평 십이억 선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조금은 저렴하게 진입을 원하신다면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쪽으로 방향을 돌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실 진주 아파트 하반기 강남 분양의 최대어라 할 수 있죠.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라는 이름으로 분양에 나서게 됩니다. 공급 규모는 이천육백칠십팔 가구, 이 중 일반 분양이 오백칠십팔 가구에 달하고요. 이 호선 잠실역, 팔 호선 몽촌토성역, 그리고 구 호선 한성백제역도 이용이 가능한 트리플 역세 아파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거의 교통환경의 끝판왕이라 볼 수 있죠. 이외에도 방배 오 구역 정비사업단지, 여기도 대어죠. 디에이치 방배, 가장 큰 규모라 할 수 있겠는데요. 전체 삼천팔십 세대 중에 일반 분양만 천육백팔십육 세대, 여기는 꼭 잡으셔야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방배 삼익 재건축단지, 아크로 리츠카운티 칠백 세대 가까운 물량이 있고요. 그리고 래미안 레벤투스도 올해 안으로 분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음 달부터 시작되는 분양 일정 팔천백 세대 분양 강남에서 풀린다는 것 염두에 두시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로 당첨 이후 끝까지 가져간다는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는 점은 있습니다. 분양권 거래가 가능할 수 있어서 자금이 부족해도 일단 단단히 걸어둘 수 있는 잠재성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외에는 구체적으로 나온 곳이 없지만 대략 평당 오천에서 육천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 보이고요. 지금 현재 주변 강남 시세는 평당 팔천에서 일억까지 가고 있죠. 조합도 부동산 환경 고려한다면 무작정 분양가를 치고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변곡점이 될 가능성 높겠습니다. 강남 삼 구는 여전히 규제가 살아있어서 이 점도 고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정말 미친 강남 분양이 다음 달부터 쏟아지게 됩니다. 전체 팔천백 세대 공급, 이젠 규제 해제로 인해서 가격 부담을 낮출 수가 있고요. 추첨제도 육십 퍼센트가 사월 일일부터 신설이 돼서 충분히 진입을 고려해 볼 만한 가치는 있는 곳들입니다. 일 주택자들도 추첨제 안에서 도전이 가능할 수 있겠네요. 항상 여러분의 도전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